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나라 백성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나라 백성 회복하리라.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도다. 예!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성령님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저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많은 친구들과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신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도 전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도 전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을 부르셨어요. 오늘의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9장 15절. 똑똑똑. 아나니아가 앞을 볼 수 없게 된 바울을 찾아왔어요. 누구세요? 바울이 물었어요. 아나니아가 말했어요. 저는 아나니아예요. 당신을 만나러 왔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 바울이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아나니아가 바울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눈이 번쩍, 눈에 있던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바울이 다시 보게 되었어요. 오, 하나님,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은 기뻤어요. 하나님, 바울이 성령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성령님이 바울과 함께 하셨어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바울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바울의 눈이 달라졌어요. 초롱초롱 바울의 눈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되었어요. 바울의 마음이 달라졌어요. 두근두근 바울의 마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었어요. 할렐루야! 바울의 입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전하는 입이 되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자 바울이 달라졌어요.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사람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부르셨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로 부르셨어요. 성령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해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